안녕하세요. JoJo nara입니다. 이 비트코인 계속해서 큰 가격 상승과 혹은 큰 가격 하락을 보여주지 않고 있는 순간입니다. 비트코인 halving 이벤트가 드디어 오늘 일어나는데요. 비트코인 halving 이벤트, 어, 비트코인 반감기 도대체 뭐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크게 어, 난리 법석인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분이 있다면 그냥 간단하게 비트코인 반감기가 끝나면 그 뜻은 비트코인 값어치가 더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더 높게 올라간다라는 뜻이죠. 그 이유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천구 년도에 비트코인 보상, 그러니까 첫 번째 블럭 보상을 오십 개였어요. 비트코인 오십 개였는데 이게 사 년 뒤인 이천십이 년 오십 개의 절반인 이십오 개 비트코인으로 되고 또 사 년 뒤인 이천십육 년에 이십오의 절반인 십이 점 오가 되고 또 이천이십 년에는 십이 점 오의 절반인 육 점 이오 비트코인 보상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보상이 육 점 이오의 반인 삼 점 일이오, 그리고 사 년 뒤인 이천팔 년에 다시 한번 일 점 오육이오로 이 보상이 절반씩 줄어드는 거죠. 그 뜻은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데 있어서 그만큼 더 어려워졌다라는 거죠. 비트코인을 보상을 하면 비트코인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그만큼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높게 올라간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시면 비트코인이 정말로 희소성이 엄청나게 올라가겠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죠. 비트코인 정해져 있어요. 이십일 밀리언 비트코인이라고 하죠. 이거는 금이랑 전혀 다르다. 금 같은 경우는 어, 솔직히 이 전 지구상에 얼마나 있는지 측정이 안 되고요. 그리고 소비자들이 원할 당시 그만큼 더 공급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게 금이죠. 하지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게 불가능하다. 제가 방금 말한 포인트는 어, 아크 투자 씨이오 캐시 우드가 언급을 하기도 했고요. 금과 비트코인의 가장 큰 다른 점은 금 같은 경우는 소비자가 원하면 채굴이 가능하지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정해진 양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특별한 점은 이 비트코인 지난 과거를 살펴봤을 때, 지난 십이 년 정도를 살펴봤을 때 이 비트코인 반감기, 비트코인 halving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 비교적 몇 개월 후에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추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 일 날 십이 불이었죠. 근데 이 다음 반감기까지 육백사십팔 불, 그러니까 껑충 뛰었죠. 그 사 년 기간 동안.
그리고 또한 이천십육 년 칠월 구일에 있었던 두 번째 반감기 이후에 이 세 번째 halving 이벤트, 그러니까 육백사십팔에서 팔천오백칠십이 불로 가격이 크게 뛰었죠. 사 년 전에는 팔천오백칠십이 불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네 번째 비트코인 halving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 가격이 얼마나 상승할까 많은 사람들이 어, 학수고대를 하고 있죠. 근데 한 가지 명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 가격이 올랐다가 다시 내려가고 올랐다가 내려가고 이렇게 항상 correction 기간이 있다라는 걸 기억하셔야지 비트코인이 갑자기 급락을 해도 어, 패닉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근데 한 가지 좋은 어, 트렌딩은 한 가지 좋은 트렌딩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비교적 오래도록 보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그 면에서는 비트코인이 뭐 펌핑과 덤핑도 물론 있겠지만 이번에 halving 이벤트를 통해서 하지만 비트코인을 장기간 보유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어요. 그만큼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희소성을 믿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락 다비스라는 사람이, 이 사람은 crypto 어, 투자자, 비트코인 투자자 사업가인데 약 백만 명의 사람이 이 X에서 팔로우를 하고 있죠. 이 사람이 어 진짜 단지 오 일 전에 홍콩이 비트코인 spot 이티에프를 승인했다. 지금은 한국, 일본, 싱가포르 이게 비트코인 승인을 어, 찾고 있다. 그러니까 뭐 준비를 하려고 한다. 홍콩 뒤를 이어서 준비를 하려고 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아시아가 이제 비트코인을 사려고 다가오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래서 이 라크 이 사람 말대로 지금 홍콩을 기반으로 해서 많은 아시아, 아시아 국가들이 지금 비트코인 spot 이티에프를 찾고 있다. 그리고 훑어보고 있고 맛을 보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spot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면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듯이 한정되어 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국가들, 기관들이 투자를 하게 된다면 그만큼 비트코인의 가격은 천정부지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다음 뉴스는 이 텔레그램, 텔레그램이 비트코인과 crypto를 사용하는 이 소셜 미디어 앱, 소셜 미디어 앱을 만들겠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글로벌 세계적으로 crypto 소셜 미디어를 만들겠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뉴스를 왜 가져왔냐면 글로벌 crypto 소셜 미디어는 최근에, 최근에도 계속 이슈가 되었던 일론머스크, 이 월터 아이작슨이 지은 일론 머스크를 배경으로 일론 머스크와 이 년 넘게 시간을 보내면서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쓴 책이에요. 이 책에서도, 이 책에서도 언급이 되어 있어요. 어떻게 언급이 되어 있냐면 어, 이 X, 그러니까 트위터를 갖다가 전 세계적으로 crypto 소셜 미디어를 만들겠다라고 언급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지금 이 텔레그램 씨이오도 그 아이디어를 갖고 적용을 시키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앞으로의 미래는 crypto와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거, 소셜 미디어뿐만 아니라 모든 사업들이 crypto와 가깝게 이렇게 접근이 쉽게 만들어서 이 사업에 있어서 더욱 유용하게 많은 사람들이 구매가 쉽고 교류가 쉽게 만들 수 있다. 그런 것을 타겟으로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이 글로벌 crypto social media hub이라고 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이 책에서도 언급을 했었고요. 저도 이 책을 다 읽으면서 아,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crypto를 사용해서 이 소셜 미디어를 이용하려고 한다라는 걸 엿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사용하는 이 crypto는 어떻게 될까? 어떤 코인을 사용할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초관심 집중을 하고 있죠. 뭐 한편에서는 제가 계속 말했듯이 일론 머스크가 최소한 도지를 팁자 봉사비로 이용할 것이다. 그리고 어, 도지가 이 X에 연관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는데 어, 더, 더욱 자세한 거는 이 X, 어, 이 money transmit이라고 돈 송금되는 그 라이센스가 면허증이 미국 전 주에서 허가가 나면 빠르면 올해 말, 올해 중순에 어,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헐리우드에서 tesla 자동차 충전을 하고 tesla 충전소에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지금 이렇게 개발 중이에요. 일론 머스크가 이 년 전에 언급을 했었죠. 많은 차들이 여기서 영화도 보면서 밥도 먹고 그리고 결제도 도지로 할 수 있게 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올해 완성이 다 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헐리우드에서 미래에서 온 것처럼 그렇게 만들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이걸 시초로 시작해서 많은 곳에 아무래도 tesla 충전소가 있는 곳은 tesla가 이렇게 어, 음식점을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tesla 같은 경우는 현재 크게 이슈가 되고 있죠. 주식이 바닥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백사십팔 불 이하로 내려가고 있는데 아, 많은 사람들이 초조해하면서 언제까지 이렇게 내려가냐라고 걱정을 하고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정반대예요. 더 사고 싶은데 언제까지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게 유지될까가 제 고민이지 언제까지 더 내려가나라고 걱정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 저는 단기간보다 장기간을 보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오 년 그 이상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아주 크게 어, 불안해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 제가 장기간을 보는 이유는 물론 지금 보시는 오늘 사이버트럭 같은 경우는 또, 어, 페달에, 악셀에다 페달에 문제가 있다. 이게 갑자기 누르면 이게 갑자기 나갈 수가 있다. 근데 이것은 지금 뭐 쉽게 고칠 수 있다 없다를 떠나서 이게 미디어에 퍼지면서 다시 한번 tesla 주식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그리고 tesla 주식이 왜 자꾸 떨어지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tesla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 나스닥뿐만 아니라 나스닥이 그동안 엄청나게 큰 상승을 보여왔는데 지금 이스라엘, 이란 전쟁 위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크게 흔들리고 있고요. 그리고 tesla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 전 세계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해고를 하는 바람에, 어, tesla 자체적으로 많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사람들이 tesla 차를 안 사는 게 아닌가, 전기차 이제 인기 죽었다, 뭐 이런, 이런 관점들이 크게 일어나고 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일론 머스크가 올해 선보이는 이 자율주행에 대해서 팔월 팔일 날 어, 발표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 이 옵티머스와 그리고 tesla 자율주행 로보택시가 큰 관건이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걸 짧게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굉장히 주식이 다운되는 데 있어서 연연을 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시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것은 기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tesla 같은 경우는 주식이 엄청나게 다운됐는데, 어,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말은 뭐 자유 스피치, 그리고 X, 그리고 브라질 정부랑 싸우는 거, 그리고 전쟁 이런 것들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야, 일론 머스크 너 tesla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지금 일론 머스크가 자기 트위터 X를 통해서 말을 했어요. 진짜 엄청나게 초점 두고 있는 게 지금, 어, 자율주행이다. 이 자율주행 그리고 오토 버스 그리고 로보택시 여기에 엄청나게 크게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 최근에 tesla가 선보인 이 자율주행 어, 최신 업데이트 버전을 보면은 정말 사람이 운전하는 것만큼 그만큼 빨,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말했죠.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앞으로 미래는 자율주행이다. 자율주행이고 그리고 또 전기차이다. 그것은 뭐 확실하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자율주행을 이용해서 운전, 자동차를 사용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죠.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tesla 전기차인데 최근에 뭐 전기차 인기가 죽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오기도 해요. 하지만 전기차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있는 캐나다도 뭐 이천삼십 년 그 이후부터는 뭐 전기차, 가스차 판매를 금지하겠다. 이게 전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뻗쳐나가고 있죠. 그러니까 트렌드는 이미 전기차다라는 것. 그리고 또한 전기차에서 이 자율주행이 크게 옵션이 되고 자율주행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은 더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트렌드가 미래에는 펼쳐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tesla 주식이 다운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어, 이 떨어진 딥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아크 투자의 캐시우드죠. 캐시우드 같은 경우는 tesla 주식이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사고 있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일론머스크 트위터에서 이렇게 말을 했죠. 우리가 지금 이스라엘, 뭐 이란, 뭐 계속 전쟁 위협하고 핵무기 위협하고 그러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이 로켓을 서로한테 던지지 말고 하늘로 던져야 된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러면서 어, 싸움보다는 평화, 사랑, 이해 중요하고 다 같이 힘을 모아서 더 넓은 세계로 나가는데 이 에너지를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또한 어, 멤버십이 되시면 영상을 좀 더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고 제 채널을 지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